근로자 현황이라는 메뉴는 근로자의 기본 정보와 현장 정보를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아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근로자의 성명과 주민번호, 공종, 직종, 단가를 입력합니다. 외국인 근로자일 경우 영문명과 국적, 체류 자격을 선택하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필수 입력값 이외에 필요한 경우 근로자의 주소와 휴대폰 번호, 노무비를 지급하는 은행과 계좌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처럼 근로자 현황 메뉴에서 직접 근로자 정보를 입력할 수도 있지만 월출력 메뉴를 사용할 경우 신규로 입력된 근로자 정보가 근로자 현황 메뉴에 자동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월출력 메뉴를 사용하실 경우 근로자 현황에 굳이 먼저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월출력이 아닌 일출력 메뉴를 사용하실 경우 근로자 현황에 근로자분의 정보가 등록되어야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출력 메뉴를 사용하실 거라면 근로자 현황에 반드시 근로자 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